현대자동차 전주공장에서 발생한 하청 근로자의 추락 사망 사건은 산업 현장의 안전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례로 기록되고 있다. 이번 사고는 철거 작업 중 하청 근로자가 약 7m 아래로 떨어지면서 즉시 사망에 이른 사건으로 국내 자동차 산업 현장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한층 높이고 있다. 사고 현장은 전주 공장 내부의 건물 철거 및 개조 작업이 진행되던 곳으로 평소 산업재해 예방 규정과 안전장치들이 마련되어 있었지만 실제 작업 환경에서는 여러 위험 요인이 존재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작업 사고를 넘어 근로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체계적 관리와 안전의식 강화가 얼마나 시급한 문제인지를 드러낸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고를 계기로 대기업의 공장 내 하청 근로자 안전관리 체계를 재점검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다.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사고는 근로자 개인의 부주의로만 설명될 수 없다. 특히 하청 근로자들은 본사 직원과 달리 교육과 안전장비 제공, 작업 환경 점검에서 상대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문제가 존재한다. 전주 공장 사고 역시 하청 근로자가 철거 작업 중 추락한 것으로 확인되었는데 당시 안전대 착용 여부, 난간과 방호 장치 설치 상태, 주변 위험 요소 점검 여부 등 다양한 요인이 사고 원인으로 거론되고 있다. 산업안전보건 전문가들은 근로자 사망 사고 발생 시 단순한 사고 조사만으로는 근본적 예방이 어렵다고 강조하며 근로자의 안전교육, 장비관리, 작업 절차 점검, 위험 요소 사전 제거 등 포괄적 안전관리가 필요하다고 말한다. 특히 이번 사고처럼 고소작업, 추락 위험이 높은 작업에서는 2중, 3중의 안전장치와 감독 체계가 반드시 마련되어야 한다고 강조된다. 이번 사건을 통해 기업과 정부가 함께 추진해야 할 안전정책의 중요성도 부각된다. 현재 국내 산업재해 예방 관련 법규와 가이드라인은 존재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이를 철저히 준수하도록 관리하는 것은 쉽지 않은 상황이다. 하청 근로자 비율이 높은 공장에서는 본사와 하청업체 간 안전관리 책임의 불분명함으로 인해 안전사고 발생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 따라서 이번 사고는 대기업이 직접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하청 근로자에게 동일한 수준의 안전교육과 장비 지원을 제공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명확히 보여준다. 더 나아가 정부 차원에서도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감독 강화와 법적 제재, 안전관리 체계 표준화 등의 조치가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사고 이후 노동부와 안전 관련 기관은 공장 내 안전관리 실태를 점검하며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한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현대차 전주공장 사고는 단순히 한 명의 하청 근로자가 사망한 비극으로 끝나지 않는다. 이 사건은 국내 제조업 전반의 작업 환경과 안전관리 체계에 대한 근본적 질문을 던지고 있으며 산업 현장 안전 문화 정착의 필요성을 다시 확인시켜준다. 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근로자 개개인의 안전의식 강화뿐 아니라 작업 환경 개선, 안전장치 확충, 감독 체계 구축 등 종합적인 접근이 필수적이다. 또한 사고 발생 시 즉각 대응 가능한 구조 및 응급처치 시스템 구축도 안전 확보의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한다.
전문가들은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투자와 관리가 장기적으로 기업의 생산성과 이미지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하며 산업 현장 안전 확보는 비용이 아닌 필수적 경쟁력 요소로 인식되어야 한다고 말한다. 끝으로 이번 사고는 우리 사회가 산업재해를 바라보는 인식과 정책 방향에도 중요한 교훈을 남긴다. 단순히 사고 발생 후 보상이나 조사에 머무르지 않고 예방과 관리 체계를 선제적으로 강화하는 접근이 필요하다. 하청 근로자를 포함한 모든 근로자가 동일한 수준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기업과 정부가 협력하는 구조적 안전관리 체계 구축이 필수적이다. 이번 현대차 전주공장 사고는 충격적이지만 이를 계기로 산업 현장 안전 문화가 강화되고 장기적으로 근로자의 생명과 건강이 최우선으로 지켜지는 환경으로 나아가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 결국 안전관리와 사고 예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며 이번 사건을 통해 모든 산업 현장이 스스로의 안전관리 체계를 점검하고 개선해 나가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는 사회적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